안녕하세요. 상희꽃사랑꾼입니다. 오늘은 여기 파라솔 버베나 너무 늘어져서 삽목을 해보려고 어 제가 조금 전에 커팅을 했어요. 일전에 제가 저기 보라 색깔 꽃들 올리면서 요 아이들을 찍어서 올렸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아이를 제가 미리 이렇게 커팅을 했습니다. 커팅이 이렇게 커팅을 해서 이렇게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잘라갖고 여기 물에다가 이렇게 담갔습니다. 물에 담가 놓고요. 꽃이 이렇게 많습니다. 꽃이 이렇게 많은데 제가 아까워도 또 이렇게 너무 늘어져서 피는 것도 그렇고 또 자구 번식해서 파라솔 버베나 많이 심어서 부자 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삽목 삽수를 지금 잘라놨습니다. 꽃이 아까워도 이렇게 제가 이제 삽목을 하면은 엄청 많이 늘어나겠죠? 그리고 여기는 제가 상토를, 이 거름기 없는 상토를 여기 모종판에다가 이렇게 담아 가지고, 지금 비가 많이 와요 바깥에. 그래서 비를 좀 맞췄습니다. 그랬더니 여기가 지금 축축해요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잘라서 삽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 요 파라솔 버베나 요거를 제가 이제 삽목을 해보도록 하, 하겠습니다. 여기 삽수를요, 음, 지금 요런 거를 잘랐어요. 요런 걸 잘랐는데 이제 꽃대는 이렇게 잘라버리고 여기 마디가 있죠. 요 마디에서 저는 두 마디씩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보이시나요?
초점이 잘 이렇게 안 보이네요. 하여튼 제가 이 핸드폰 카메라로 하면은 이렇게 되네요. 하여튼 이렇게 두 마디씩 이렇게 자르고 또 여기도 두 마디 자르고 두 마디 세 마디 잘라도 됩니다. 이게 이렇게 잘라서 삽수를 이렇게 만들어요. 지금 이 한 가지씩 해가지고 이렇게 삽수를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지금 다섯 개가 나왔어요. 요 다섯 개를 이렇게 다섯 개 만들고 이제 요런 식으로 잘라서 저기 모종판에 이제 심어 볼 겁니다. 일단은 제가 이제 얼른 잘라서 저기 모종판에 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지금 세 마디잖아요. 여기 한 마디, 두 마디, 여기 세 마디. 요게 세 마디를 꽂으면 옆으로 뉘어서 심으면 뿌리가 내리고요. 또 이렇게 한 마디만 이렇게 해가지고 뿌리를 내리게도 할 수 있어요. 흙 속에다가 삽목 용토에다가 이렇게 세워서 심어도. 그래서 저는 제 식으로다가 한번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삽수가 엄청 많습니다. 지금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해서 꽃대를 다 다듬고요. 여기에 삽수가 이만큼이 만들어졌습니다. 여기다 이제 물, 물 올림을 좀 해서 여태 물 올림을 많이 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물 올림을 한 다음에 여기 이 모종판에 제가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흐느적거려서 지금 여기 딸기 바구니에다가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. 아, 요 송곳으로, 여기 보이시죠? 요 송곳. 송곳으로 음, 여기를 이렇게 길쭉하게 판 다음에 여기다가 흙에다가 묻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뿌리가 이렇게 내린답니다. 제가 삽수 이런 거 여기 좀 밑에 요런 지저분한 거는 띄고요. 이 삽수를 요거는 좀 잘라 버려야겠어요. 여기 두 마디만 남기고 요거는 잘라 버리겠어요. 그래서 여기 밑에를 깨끗이 다듬고 여기 요 여기 요 부분이 뿌리가 여기가 내리는 부분이에요. 여기가. 그래서 여기를 이제 잡고 심으면 됩니다. 지금 삽수가 엄청 많네요. 이건 삽수가 많아서 이거 가지고 모자랄 듯 합니다. 일단은 여기다가 심어서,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바깥에다가 비 맞게 심어주려고 합니다. 길어서 사선, 사선으로, 이건 사선으로 이렇게 묻어주려고 합니다. 요선, 요새는 요런 풀떼기, 풀떼기들이 뿌리가 빨리 내려요. 이렇게 꽂아줘도 되고요. 이쪽에 하나 또 꽃이 폈던 거라 여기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꽂고 뿌리 날 부분만 이렇게 심어줘도 다 사니까요. 뿌리 저번에 제가 한번 음, 삽목을 해가지고 일찌감치 삽목을 해서 성공을 하긴 했어요. 그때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길게 삽목을 했답니다. 요렇게 하나짜리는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하나짜리는 그냥 꽂습니다. 여기다 이렇게 구멍을 뚫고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을 내서 심어주고요. 요거 두 개짜리 요런 것도 여기 한 포트에 이렇게 세 개, 세 개를 꽂기도 합니다. 이렇게 세 개도 꽂고 두 개도 꽂고 해요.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길게 구멍을 내준 다음에 이렇게 꽂아준답니다.
물에다가 물꽂이를 해놨더니 삽수가 좀 빳빳해졌어요. 나이가 먹어서. 이렇게 뿌리가 내릴 수 있게 심어주면 된답니다. 이거는 길어 자르질 않았네요. 이거는 그냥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. 이것도 그냥 구멍 뚫고 길게 심어줘도 됩니다. 이게 세 개씩 있는 거는 이렇게 뿌리가 내리면 더 많은 음, 가지들을 내고 좋을 것 같아요. 이 하나하나 그냥 한 가지로 뿌리 내리는 것보다 여기 요순, 요거순 이게 있잖아요. 요거에서 가지가 또 나오고 여기에서 가지가 나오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또 가지가 나오고 해갖고 이게 빨리 번식률이 많아요. 조금 모자르네요. 이게 포토가 포토가 모자라서 나머지는 다른 곳에 삽수를 꽂아 봐야겠습니다. 이렇게 빈 곳에 이렇게 꽂아줘도 잘 살 것 같아요. 큰 거는 자르지 않은 거는 다른 데다가, 지금 요런 데는 두세 개씩 제가 꽂았거든요. 이거를 다시 요거는 길, 길어서 조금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.
요런 데다가 두세 개씩 그냥 찔러 넣어도 괜찮습니다. 지금 요런 데는 하나씩 제가 찔러 넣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뚫고 그냥 여기다가 찔러 넣고 심어야겠어요. 다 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게 열다섯 포트예요. 이게 아니구나. 스물다섯 포트. 이렇게 다섯 줄, 또 여기, 여기가 다섯 줄, 여기가 다섯 줄 해가지고요. 스물다섯 포트가 됐습니다. 요 아이들이 이제 삽목이 잘 되면, 뿌리가 잘 내리면 이제 포트에다가 이식을 해서 파라솔 버베나 부자가 되겠죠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을 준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연휴 되세요.